북한 같은 경우에는 공격 무기만 많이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북한판 천궁 같은 무기 체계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이런 무기 체계들이 한국보다 뛰어나지는 않을 거지만 결국 북한도 방어 무기에 대한 개발을 많이 지속하고 있어서 언젠가는 케이에프 이십이 사용하고 있는 무장이나 미사일들이 요격당할 수 있거든요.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요격이 어려운 최신 무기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현대로템을 비롯해가지고 한화에어로, 그 다음에 에이디디, 다산시스템즈 이렇게 개발 중인데, 이게 공대지 버전도 기획되고 있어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초음속 순항미사일이 다니면 시속 오천 킬로미터에서 칠천 킬로미터 이상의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십에서 이십 분 안에 한반도 주변의 적들을 타격할 수 있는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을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드론과의 협업, 유인기와 무인기와 같이 역할을 분담해서 전투력을 극대화한다는 거고, 이것이 육 세대 전투기 기본 조건이지만 케이에프 이십일도 일부 적용하려고 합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에프 삼십오의 능력을 능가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발전하게 돼서 앞으로 수출 경쟁력과 우리 군의 전투력을 증강할 수 있는 기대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여러분 말씀드리고 이제 희망이 있다고도 저도 말씀드리고 한데, 사실 현업에서 이야기하신 분들 보면 앞으로 더 많은 지원과 인력이 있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제트 엔진의 핵심 기술은 이 제트 엔진은 엄청나게 뜨거운 속도로 이제 엄청나게 복잡한 날개들이 회전할 때 깨지거나 무너지지 않아야 되거든요. 이 소재 기술이 굉장히 중요하고, 얼마 전에 이제 한화에어로 같은 경우에 인코넬이라고 하는 이런 제트 엔진 국산화 소재 같은 거를 하기로 했는데, 이 소재 기술이 사실 선진국, 그러니까 미국 대비 한 이십 년 넘게 뒤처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소재 기술에 대해서 연구자가 사실 많이 부족합니다. 지금도 이제 한국에 지금 이공계 좀 부족 현상이 있는데, 그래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랑 두산 에어모빌리티 둘 다 엔진 연구소에 대해서 많이 확충을 하려고, 요거는 이제 좀 딴 데서 들을 수 없는 이야기인데, 제가 실제로 제 친구들이 제트 엔진 연구를 하고 있는 분들이 계세요. 내가 원래는 대리였는데 올해는 과장이고 내년에는 부장 되겠다, 그런 농담을 하시는데, 막대한 투자금만 말이야 사람이 많이 필요한데 이 사실 이공계 인력이 부족하고, 이공계 인력이 가장 필요한 분야가 특히 소재, 내열 소재 분야에서 어떻게 우리가 이십 년 격차를 극복하는지에 대해서가 우리 첨단 엔진 개발의 핵심적인 그 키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체계 통합 기술이라는 게 필요한데, 엔진을 만들었다고 끝이 아닙니다. 엔진과 비행기가 이제 궁합을 잘 맞추고 이제 정상적으로 작동이 가능한가, 이것을 system integration이라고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제트 엔진을 만든 역사는 오래됐으나 주로 비행기가 아니라 미사일, 그러니까 해성 미사일이나 천룡 미사일, 뭐 현무 쓰리 미사일 같은 순항 미사일에 들어가는 엔진들을 많이 만들었는데, 요거보다 비행기가 훨씬 더 복잡해요. 요런 체계 통합 기술에 대해서는 사실 노하우가 부족하고, 여기에서 이제 가망 인증이라는 개념이 들어갑니다. 새로운 엔진을 장착하기 위해서는 이 엔진이 비행기에 써도 되냐, 이런 게 인증하는 게 그냥 개발자가 안 한 써도 된다 하는 게 아니라 전문적인 인증 기관에서 인증이 돼야지 되는데, 이게 굉장히 어렵고 고도의 기술입니다. 그래서 중국이 수십 년 동안 투자해서 전투기용 엔진을 국산하는데 성공했지만, 그 사람들이 항공기, 그러니까 여객기용 엔진은 국산화가 안 돼요. 안 된 이유는 이런 가망 인증 기술 부분에서 수백 명이 타는 여객기가 공항을 왔다 갔다 하는 자격을 취득하려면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 가망 인증을 받아야 되는데 거의 불가능하다 보시면 됩니다. 중국 같은 후발주자에서. 전투기용 엔진은 이제 개인이 쓰, 그 국가에서 쓰는 국가 자산이니까 괜찮지만, 그렇게 해서 엔진 개발하는 게 할 수 있다. 하지만 이게 쉬운 도전이 아니라 어쩌면 대한민국 방위산업 역사상 가장 어려운 도전일 수 있습니다. 네, 일단 이제 설명을 먼저 하자면, 전투기가 이제 영화 속에서 나온 멋있는 기동 중에 코브라 기동이 있습니다. 코브라 기동이 뭐냐면 코브라처럼 비행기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정지하고 다시 가는 건데, 비행기는 원래 천 킬로미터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는데 백 킬로미터 이하의 아주 낮은 속도로, 실제로 에어쇼 같은 데 보면 정지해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주 멋있기 때문에 많이 이야기되고, 다만 이제 탑건 투에서 맨 마지막에 적 조종사들이 그 주인공이 발사한 미사일을 엄청나게 희한한 기동으로 막 공중에서 정지를 하면서 이제 움직이는, 정지를 하면서 방향을 돌아버리는데, 요거는 post stall maneuver 기능, 그러니까 실속화 기동이라 해서 원래는 비행기가 추락할 속도인데도 이제 고도의 컴퓨터 계산으로 계산을 해서 추락을 안 하고 정지된 상태처럼 비행하게 해서 순간적으로 방향을 바꾸면 미사일이 이거를 못 쫓아가니까 요런 복잡한 기동을 할 수 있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은 그 정도로 복잡한 기동을 할 수 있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 말인즉슨 비행 그 순간적으로 공중 정지야 이런 것까지는 아닌데 고반각 기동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잘 보면 이제 실제로 눈으로 보면 비슷한데 낮은 속도로 나기 위해서는 비행기가 수평으로 갈 때가 제일 빠르거든요. 그래서 수직으로 갈수록 이게 공기저항을 많이 받아서 속도가 늦어지고, 수직으로 갈 때 추락을 하지 않는 게 고도로 어려운 기술인데, 요 부분에서는 에프 십육보다 오히려 위다. 그러니까 요 엄청 높은 각도에서도 추력을 유지하면서 비행을 하고 안전하게 갈 수 있다. 요거를 이제 전투기 기동에도 활용할 수 있으나, 실제로 전투기 간의 공중전은 이 탑건 투에서 보셨던 것처럼 눈에 보여가지고 야 미사일 온다 피해 하면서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엄청 멀리서, 그러니까 이거를 비브이알 가시거리 외 전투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적보다 적을 얼마나 더 먼저 발견해서 적보다 빨리 미사일을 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속도를 얼마나 하는 게 중요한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원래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라고 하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는 사실 에프 십육보다 약간 더 좋은 성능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하고 있는 카이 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방산업, 국내 방산업체들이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능을 높이기 위한 방안으로 드론과의 협업, 그러니까 이게 멈티라고 하는 전문 용어인데, 유인기와 무인기와 같이 작전하면 무인기의 잘한 역할, 그 다음에 유인기가 잘한 역할을 분담해서 전투력을 극대화한다는 거고, 이것이 육 세대 전투기 기본 조건이지만 케이에프 이십일도 이 육 세대에서나 적용된 기술을 일부 적용하려고 합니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로어스라고 해가지고 원래는 케이유에스 엘더블유라고 하는 드론을 만들고 있는데, 이 드론은 길이가 십 미터가 넘고 제트 엔진 다는 드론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산하는 드론보다는 무인 전투기, 그러니까 거의 전투기급의 사람이 안 타는 것에 가까운데, 요거는 대한항공과 국, 어, 국방과학기술연구소가 얼마 전에 같이 공동 개발해서 시제기를 보여줬어요. 그래서 대한항공과 국방과학연구소는 케이에프 이십일과 이 로버스가 같이 편대 비행을 하면서 이제 전투를 하는 이런 컨셉을 공개했고, 한국항공우주산업인 카이도 유씨에이브이라고 해가지고 자체적인 설계를 했는데 이 유씨에이브이는 에프에이 오십 정도 크기를 가진 무인 전투기입니다. 에이디디랑 대한항공이 만든 것보다 좀 더 커가지고 무장을 내부에 장착할 수 있고 탑재량이 더 좋고 이제 더 빨리 갈 수 있는데, 카이는 조금 더 비싼 럭셔리한 무인 전투기를 이제 케이에프 이십일과 같이 가는 것을 생각하고, 대한항공은 요거보다 조금 더 저렴한 것을 생각을 하는데, 둘 다 실용화될 경우에는 우리 케이에프 이십일이 이제 무인 전투기랑 협업을 해서 위험한 지역이나 무인 전투기에 먼저 가서 정찰하거나 무기를 쏘고, 케이에프 이십일은 무인 전투기에 대해서 공대공 호위를 하고 이런 식으로 팀을 짜서 하는 것으로 하면 아마 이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공중전 능력을 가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케이에프 이십일의 공식적인 계획은 블록 원과 투입니다. 블록 원은 air to air, 그러니까 공중전을 할 수 있는 능력, 블록 투는 air to ground, 그 다음에 지상 공격, 적의 핵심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 능력, 요거 갖출 것까지 확정이 돼 있는데, 이 외에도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사라고 할 수 있는 한국항공우주산업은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라고 합니다. 요것은 이제 어떤 것이냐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라서 스텔스 기능이 있긴 있는데 완전한 스텔스가 아니에요. 이 말인즉슨 에프 삼십오와 같은 완전한 스텔스기랑 공중전을 할 경우에는 에프 삼십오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먼저 발견해서 공격할 수 있어요. 요것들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같은 오 세대 전투기 수준의 스텔스 전투기를 만든다는 게 케이에프 이십일 이엑스 계획인데, 이를 위해 가지고 어떻게 개조를 하냐면 일단 모서리에 튀어나온 안테나들을 conformal 안테나, 그러니까 눈에 띄지 않는 안테나라고 해요. 휴대폰 같은 경우에 옛날 휴대폰을 아시는 분들이 있지만 안테나가 쭉 내려가고 튀어나와 있는데, 지금 휴대폰들은 전부 다 안에 내장이 돼 있어서 튀어나온 부분이 없거든요. 요거랑 비슷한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또한 내부 무장창이라는 기술이 들어갑니다. 무장 같은 경우에 미사일은 뾰족뾰족하고 동그래서 레이저 전파가 가면 난반사가 돼가지고 스텔스 성능을 떨어뜨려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요 무장을 내부에 장착한 공간을 만드는데, 이미 공간은 있고 이 내부 무장창에서 미사일을 열고 닫고 하는 도어, 그 다음에 로봇팔로 올리고 내리고 하는 그것들이 추가가 되면 이 스텔스 기능을 위한 내부 무장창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케이에프 이십이 이엑스가 이런 스텔스 기능을 갖출 뿐만 아니라 그 어떤 걸 이야기하냐면 앞서 말씀드리고 있는 그 엠티, 멈티, 그러니까 유무인 복합으로 무인기랑 같이 작전하는 기능, 이 그 다음에 무인기랑 같이, 같이 작전할 때 통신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국항공우주산업의 경우에는 육지통신이라 해가지고 적외도 위성 네트워크를 만들고 그 위성 네트워크에서 무인기랑 케이에프 이십일이 서로 대용량 통신을 해서 하는 것까지 패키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에 케이에프 이십일은 오 점 오 세대, 그러니까 오 세대 전투기인 지금 에프 삼십오의 능력을 일부 능가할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발전하게 돼서 앞으로 이제 이천삼십 년대 이후에도 수출 경쟁력과 우리 군의 투력을 증강할 수 있는 기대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이제 그 공대지 공격, 그러니까 적의 핵심 표적을 타격하는 무기로 케이에프 이십일은 케이지비라고 하고 있는 이제 유도폭탄, 폭탄에다 날개를 달아가지고 오십 킬로미터 이상을 비행하고 하는 정밀 유도폭탄과 천룡이라고 하는 공대지 미사일이 들어가 있어요. 공대지 미사일, 요거는 오백 킬로미터 밖의 핵심 표적을 지하 표적을 타격할 수 있는데, 요 두 개만으로도 북한 지역의 지휘소라든가 아니면 장사정포 진지 이런 게 공격할 수 있지만, 적의 문제는 이제 방어 기술이 발달되고 있어요. 케이지지비와 천룡, 천룡 같은 경우에 마하 영 점 구오, 케이지지비 홀 그보다 훨씬 느려요. 미사일이 폭탄을 던졌을 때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속도가 느리면 요격하기가 쉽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북한은 삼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해서 최신형 대공미사일을 얼마 전에 김정은이 시험 참관도 했어요. 이게 화살이라고 하거나 아니면 가-, 북한 같은 경우에는 북한이 공격 무기만 많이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새별, 별지 뭐 이렇게 하고 있는 북한판 이제 천궁 같은 무기 체계들을 선보이고 있는데, 이런 무기 체계들이 한국보다 뛰어나지는 않을 거지만 결국 북한도 방어 무기에 대한 개발을 많이 지속하고 있어서 언젠가는 그 케이에프 이십이 사용하고 있는 무장이나 미사일들 요격당할 수 있거든요. 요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미 요격이 어려운 최신 무기들을 개발하고 있는데, 제일 가까운 시기에 실용화될 것은 초음속 공대지 공대함 미사일입니다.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되는데 이게 천룡과 역할은 비슷해요. 이제 천룡과 다른 점은 배, 그러니까 움직이는 함선을 공격할 수 있는 버전과 지상을 공격할 수 있는 버전이 같이 개발된다는 점, 그 다음에 초음속 순항, 그러니까 마하 이 점 오로에서 시속 삼천 킬로미터 이상으로 빠르게 비행해가지고 적이 요격을 어렵게 만드는 기술이 적용됩니다. 이 외에도 에이에스비엠이라는 게 있어요. 에이에스비엠은 Air to Surface Ballistic Missile 약자로, 원래 현무 탄도탄 같은 경우에는 땅에서 땅으로 쏘는 거거든요. 지대지 미사일을 하는데 요거를 케이에프 이십일에 장착한다. 현무 미사일은 아니지만 케이티에스에스엠이라고 하는 전술 탄도 미사일이 있습니다. 이게 폴란드랑 사우디에도 수출된 미사일인데 요거를 항공기에다 장착해가 쏘면 이제 마하 삼 이상으로 비행할 수 있어가지고 적의 공격을 피할 수 있게 되고, 요거보다 더 빠른 이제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지금 제트 엔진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빨라도 마하 삼 이상 가지 못하고 일반적으로 마하 이 정도가 한계예요. 근데 스크램제트, 그 다음에 램제트라고 하고 있는 차세대 엔진 같은 경우에는 마하 오 이상을 비행할 수 있고, 이 차세대 램제트 엔진을 가진 미사일이 하이코어라고 합니다. 하이코어라는 순항 미사일이 지금 이제 현대로템을 비롯해가지고 한화에어로, 에어로, 그 다음에 에이디디, 다만, 다산 시스템즈 이렇게 개발 중인데, 지금 현재는 지대지 버전만 만들고 있지만 이게 공대지 버전도 기획되고 있어서 케이에프 이십일이 극초음속 순항 미사일이 다니면 시속 오천 킬로미터에서 칠천 킬로미터 이상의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십에서 이십 분 안에 한반도에서 한반도 주변의 적들을 타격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십 년 정도 있으면 이제 갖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유튜브에서 과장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와전된 이야기가 있는데, 우주 가까이 비행한다, 뭐 성층권 비행한다 해가지고 제가 확인해 보니까 성층권이라 해가지고 성층권은 우주는 아닙니다. 성층권이 이제 사만 피트 내외, 그러니까 만 미터 이상을 성층권이라 하는데 케이에프 이십일의 한계 고도가 십이 킬로미터 정도로 해가지고 성층권 가까이 그 조금 넘어서 비행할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오만 피트, 육만 피트에서 우주 가까이 비행하는 우주 전투기 이런 건 절대 아니고요. 케이에프 이십일의 최고 속도는 마하 삼 점 육이 아니라 일 점 팔, 절반입니다. 전투기 속도가 빠른 건 중요하고 아마 이제 이십, 삼십 년 후에는 전투기가 마하 삼 점 육 속도를 가지는 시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현재 기술로는 불가능하고, 마하 일 점 팔이라는 속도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 케이에프 이십일을 처음 만들었을 때, 아, 요구도를 만들거든요. 이 무장은 어느 정도 해야 된다, 기동성은 어느 정도 해야 되냐, 속도는 어느 정도 해야 되냐 연구를 했을 때 마하 일 점 팔이라는 수치는 왜 나오냐? 전투기는 최고 속도대로 항상 비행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여객기 같은 경우에 마하 영 점 구로 비행하는 게 이게 시속으로 치면 천 킬로미터 정도 되거든요. 근데 시속 이천 킬로미터를 뭐 일 분, 이 분, 뭐 삼십 초 정도 비행해도 엄청나게 비행한 거고, 실제로는 천에서 천오백 킬로미터 시속으로 치면 이렇게 비행을 하는데, 요 수치 이상 가는 기능은 실제에서 쓸 필요가 없다 해서 정한 수치가 마하 일 점 팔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 마하 이 점 영도 될 수 있고 이 점 오도 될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은 실제 수십 년간의 공중전 역사, 역사에서 공중전을 할 때 이 정도 속도로 쓰이진 않았다는 것이죠. 이제 착각을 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북한이 아니에요. 현무 미사일의 위력은 매우 강력하고 북한의 위, 그 위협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북한처럼 무조건 뭐 이 무고한 인명을 대량 살상하는 목적이 아니라 북한의 핵심 군사 세력을, 군사 장비를 파괴하고 무력할 수 있는데 현무 미사일을 쓰고 있습니다. 이거 케이엠피알이라고 하는데 대량 응징 보복이라 하니까 뭐 평양 시민들 다 죽겠다 뭐 이런 그 비윤리적인 것이 아니고, 북한이 다시는 반격하지 못하도록 북한의 군사자산을 공격하겠다 이런 것이기 때문에 현무 미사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대량 살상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핵심은 지하 관통력입니다. 현무 미사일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탄두 위력을 가지고 있는데, 여기 탄두 위력이나 폭약 같은 게 많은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니라 아주 깊은 곳의 표적, 그 지하 표적. 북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신들이 이제 폭격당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지하에 지휘소를 넣거나 아니면 탄약고를 넣거나 하는데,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하는 건데, 탄두 중량 이 톤이라고 하는 현무포는 이제 이십 미터, 지하 이십 미터 이상, 탄두 중량 팔 톤의 현무 파이브는 사십 미터 이상 지하 관통을 해서 북한의 어지간한 지하 시설들을 다 파괴할 수 있어서 북한이 더 이상 반격하지 못하고 우리 군에 대해서, 아니 우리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지 못하는 게 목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일부 이제 언론들이 말하는 것들로는 김정은 같은 경우에는 지하 백 미터 이상 숨어 있다. 왜냐하면 평양 지하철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국 지하철보다 훨씬 더 깊어요. 한국의 지금 성남이나 일부 지역에서는 뭐 지하 한 칠십 미터까지 가는데 평양 지하철 지하 백 미터 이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이럴 경우에 현무 파이브나 현무 파이브가 뭐 사십 미터 이상 지하 관통해도 관통을 못하는 것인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인데 이게 사실과 다릅니다. 지금 현재 김정은 위협이나 북한 핵심 시설을 공격하기 위한 전략으로 현무 미사일이 정확도가 매우 높은 것을 이용하는데, 미사일 한 발로 몇십 미터 이상 관통이 가능한데 이게 한 발로 관통이 안 되면 그 관통 위치에 똑같은 좌표를 따가지고 한 번 더 쏘서 순차적으로 발사하게 되면 이게 더 깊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세 발의 현무 파이브 미사일이면 김정은이 지하 몇백 미터에 숨어 있어도 공격이 가능하고 김정은 정, 정권은 이제 목숨을 유지할 수 없다. 이것으로 북한의 공격을 억제하는 역할이 이게 현무 미사일 역할입니다. 초토화라 해가지고 하는 게 이제 군사시설에 대한 초토화, 그러니까 북한이 우리나라에 대한 대량 살상 무기를 사용하지 못하게 만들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습니다. 현무 미사일 파이브의 탄두 위력은 에프 십오 하케이 한 대의 폭격과 동일하다. 그러니까 팔 톤 정도의 탄두 중량인데 팔 톤이 엄청나게 큰 게 아닐 수 있어요. 보통 이제 대규모 폭격을 할 경우에 팔백 톤에서 천 톤 이상의 폭탄을 쓰기 때문에, 대신에 현무 미사일은 아주 빠르게, 그러니까 공격이 시작되고 난 다음에 오 분 이내에 반격을 가능할 수 있는 아주 빠른 대응이 가능한 무기라서 북한이 이제 한국에 대한 도발과 타격을 결심을 해가지고 시작되는 순간, 그래서 우리가 정보가 운이 좋으면 이제 사전에 타격을 해가지고 아예 북한이 한 발의 미사일도 쏘지 못하도록 먼저 선제 타격을 할 수도 있고, 만약에 선제 타격을 실패하게 된더라도 아주 짧은 시간 내에 반격이 가능하게 돼가지고 북한과의 군사시설을 초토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현무 파이브 미사일의 팔 톤 중량을 지금 현재 연구되고 있는 걸로 어떤 이야기가 간다면 지하 관통 말고 이제 대규모 이제 억제, 그러니까 평양에 대한 정, 그 도시 기능을 마비시키는데 현무 파이브 개조를 한다면 약 이백 발 정도의 현무 미사일이 개조된 것으로 전술의 한계의 위력을 가질 수 있다. 이것으로 북한 핵에 대해서 공포의 균형을 이루고자 하는 이론도 존재합니다. 평양 초토화, 그러니까 현무 이백 발 일만 양탄설을 이제 전직 국방과학 연구소장님께서 말씀하실 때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북한이 핵무기를 쓰기 때문에 우리가 위협을 받고 있고, 북한 같은 경우에는 김정은이 핵을 보호하는 게 국가의 존재 목적이라 할 수 있는데, 김정은만 있으면 북한이 남아날 수 있나? 그건 아니거든요. 아무리 북한이 독재 국가라 해도 평양에는 북한의 그 핵심 계층들과 핵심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평양이 기능을 마비하고 평양을 지도에서 사라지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순간 평양에 이제 김정은의 그 측근들이라든가 이런 분 다 평양에 살고 있을 거니까 공격을 말릴 것이고 이것이 억제가 될 것이다. 이것 들 때문에 논의된 게 현무 미사일을 사용한 보복 전략을 한 거고, 이게 한국형 케이엠피알 계획에 통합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이런 게 안 일어나긴 좋겠지만 북한한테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중요해요. 너희들 평양 사람들 중요하고 핵심 계층으로 해서 김정은을 보위하고 있지만 전쟁이 날 경우에는 너희, 너희들도 다 무사하지 못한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이것이 곧 한국 북한의 도발을 억제하는 효과가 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공격 무기 말고도 방어 무기에 대한 역량을 높이고 있기 때문에 번개 파이브 별지 원 같은 신형 미사일을 하고 삼월 이십일일에도 이런 요격 미사일 시범을 김정은이 직접 참관했어요. 하지만 방어 미사일은 만들기 훨씬 어렵습니다. 한국의 천무투 엘에스엠, 아, 천궁투, 한국의 천궁투 엘에스엠 같은 요격 미사일들은 복잡한 기동을 하는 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고 지속적으로 성능 개량을 하고 있어요. 곧 엘에스엠 투라고 해가지고 북한의 적어도 활공 탄도 미사일에 대한 요격 능력을 갖출 건데, 현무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북한 미사일보다 정확도도 높을 뿐만 아니라 요격을 회피하는 기술도 북한보다 훨씬 더 먼저 적용했어요. 지금 현무 투 씨라든가 이런 주력 탄도 미사일 같은 경우에는 비행기가 탄도 탄 비행기랑 포물선 비행을 기본적으로 합니다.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데 그냥 정해진 대로 올라갔다 내려가면 어디에 떨어질지 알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격할 위치를 알기도 쉽지만 한번 고도를 이제 꺾어져가지고 변칙 기동을 수행하는 능력은 우리가 북한보다 먼저 개발했습니다. 크게 세 가지 부분에서 이제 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줄 만한 내용이 있습니다. 현무 파이브는 세계 최대의 재래식 탄도미사일로 팔 톤의 탄두를 가지고 있다는데, 지금까지 알려지거나 지금 비밀로 하고 있는 건 많지만 아마도 현무 식스라고 할 수 있는 이 현무 파이브 이상의 미사일들을 개발할 수 있거나 아니면 개발 중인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지하 관통 능력은 물론 이제 대규모 이제 피해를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평양에 대해서 전략적 억제를 할 수 있는 위력으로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이 됩니다. 또 현무 미사일만큼 중요한 게 케이티에스에스엠이라고 하는 전술 탄도 미사일이고, 요거는 사거리가 현무보다는 짧고 약간 작아요. 뭐 일 톤 탄도에 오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 사거리인데, 탄두가 탄두 중량이 문제가 아니라 신형 케이티에스엠 쓰리 미사일이 지금 현재 개발된 거는 드론과 미사일을 결합한 신계열 미사일로 개발이 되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된 것이냐, 탄도 미사일 탄두에 폭발물이 아니라 공격 드론을 탑재해가지고 미사일이 발사해가지고 평양이나 중요한 상공에 떨어지면 거기서 드론을 발사합니다. 이 드론들은 자율적으로 적을 수색해가지고 대한민국 위협하는 탄도미사일 북한 발사되는 트럭 같은 데 실려서 이동하고 발사한 다음에 살아남으려고 막 그 도망치거든요. 드론 같은 미사일을 이런 거에서 공격이 어렵지만 드론은 스스로 표적을 추적해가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북한 미사일들이 어디에 숨든 다 찾아서 공격할 수 있는 이런 미사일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천무 미사일 경우에는 지대지 기능, 그러니까 적의 포병진지나 아니면 지휘부를 타격한 기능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씨티엠 엠알이라는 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서 최근 내놔서 수출용에 제한하고 있어요. 이거는 지대함 미사일, 그러니까 천무 미사일의 그 탐색기라고 할 수 있는 거에 적외선 카메라를 답니다. 적외선 카메라를 달면 바닷속에서 띄어있는 열, 그 배가 열이 발산하잖아요. 그 열을 추적해가지고 열 추적 미사일로 공격할 수 있는 대함 미사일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저렴하면서 대량의 그 적 배, 함선에 대한 공격이 가능하므로 수출 시장에서도 지금 노르웨이 등 여러 국가에서 문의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게 된다면 이제 유사시 우리나라 그 북한을 도우려고 하는 적국들의 함선 같은 걸로 공격하면서 우리가 이제 지대함 공격 능력을 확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미사일의 정밀도가 높아질 뿐만 아니라 아예 새로운 개념의 탄두가 나오고 미사일 역할이 단순한 지대지에서 지대함, 지대공, 뭐 지대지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발전될 수 있는 게 우리나라 미사일 기술이라는 걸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K-방산에 투자하라는 책을 지금 이제 얼마 전에 내놔가지고 지금 있는데, K-방산에 투자하라는 책에서 사실 제가 금융 전문가는 아니고 군사 전문가랑 방위사업 전문가이기 때문에 뭐 금융 투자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말씀은 좀 드리기 어려워요. 다만 제가 이 책에서 이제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나라 방위사업의 저력이 어떻게 되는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 방위사업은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가, 요 두 개를 알아야지 우리나라의 방위사업의 앞으로 미래 성장력이란가, 아니면 해외 수출할 때 어떤 경쟁력이 있어서 수출될 것 같은가, 그 다음에 우리의 라이벌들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나, 요것들을 좀 정리를 했거든요. 이것을 위해서 십 대 무기체계를 선정해서 우리나라가 앞으로 차세대 수출 먹거리 혹은 핵심적인 무기체계로 될 수 있을 만한 열 개 아이템을 선정해서 지금 소개를 드렸고, 이것을 보신다 해가지고 당장 뭐 주식이 막 할 수 있고 이런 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니지만, 방산주를 보시거나 뉴스를 보시거나 방산 수출 소식을 보실 때, 아, 이것이 왜 이렇게 수출된 거지? 아니면 이 소식을 들으니까 아, 어떤 주식이나 어떤 기업들이 성장을 하겠구나, 이런 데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게 제가 잘 만들어 봤습니다.